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2014년 우즈베키스탄 수도 타슈켄트시에 문을 연 타슈켄트 인하대는 10년간 현지에 안정적으로 정착하며 중앙아시아 인재 양성의 중심 대학으로 우뚝 섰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다양한 반도체 산업군의 개별 인력 수요를 충족시킬 맞춤형 인력을 대학, 특성화고 등 지역 교육기관과 협업해 육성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 특별사법경찰은 봄철 어패류 산란기인 지난 5월에서 6월 합동단속을 실시해 불법 어업행위 11건을 적발했다고 14일 밝혔으며 합동단속은 육상에서는 수협 위판장, 어시장과 주요 항포구를 상대로 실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안이 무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 인천시와 김포시 두 지자체 간 합의가 지연되면서 시행 자체가 어려울 수 있다는 목소리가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인하대 컨소시엄과 연세대, 인하공전 등이 반도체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부 공모사업에 최근 각각 선정됐고 지난 5월에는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가 선정된 바 있으며 확보된 국비는 410억 원으로 2029년까지 3,100명의 맞춤형 인재를 육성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하대 컨소시엄은 인천 소재 반도체 패키지 업체를 염두에 두고 칩렛 기술 특화 계획을 세웠는데 칩렛 기반 선행 연구를 수행하고 기업 재직자 교육 등 실무 인력을 양성한다고 전했습니다. 연세대는 지능형 반도체 인력을 양성해 2025학년도부터 송도 국제캠퍼스에 전공을 신설해 35명을 선발하며 인하공전은 5년간 국비 75억 원을 지원받아 기업과 공동으로 집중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 취업 희망 학생에게 제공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지난 12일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제4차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계획 변경 공청회를 열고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안 토론과 시민 의견 수렴 등 절차를 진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수영 한국철도기술연구원 박사는 철도 사업은 시행하겠다고 결정해도 시행까지 10년이 걸린다며 향후 GTX 등 도시철도가 해당 지역에 집중되는 상황에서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5호선은 다른 사업에 잡아먹힐 것이라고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대광위는 지자체 간 합의가 어려워지자 5호선 연장안 사업을 진행하면서 지자체 의견 수렴 등 행정 절차를 거치는 투트랙으로 진행하기로 했으며 현재 검토 사업인 5호선 연장 사업이 본 사업으로 변경되면서 지자체 합의 조항이 없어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왔지만 지자체 합의는 계속 이어갈 예정이라고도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